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테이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시장 가격의 결정과 변동에 대해서 수업을 했었죠. 근데 내용이 좀 어렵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좀 많이 헷갈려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연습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면서 배웠던 개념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문제가 생각보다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앞에 수업 내용을 제대로 한번 익힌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알겠죠? 참고로 해당 문제들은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미래엔 중학교 사회 이 지도서에서 발췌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가, 나는 아이스바 시장의 변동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나와 있죠. 먼저 우리가 가와 나의 차이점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봅시다. 가 같은 경우에는 천 원일 때 다섯 명이 사 먹던 게 오백 원일 때 열 명이 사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격의 변화로 인해서 수요량이 증가한 겁니다. 그래서 가는 수요량이 증가한 것이다. 수요량이 증가한 것. 수요량이 증가한 것은 보다시피 가격의 변화로 인한 것이죠. 그래서 가격 요인에 의한 것이다. 그리고 점이 이동합니다. A에서 B로. 그래서 점이 이동한 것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나입니다. 나는 수요량이 증가가 아니라 수요가 증가한 거예요. 수요가 증가한 것이다. 왜냐면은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으니까. 자, 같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사 먹고자 하는 양이 다섯 개에서 열 개로 늘어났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가격 외의 요인입니다. 가격 이외의 요인이고요. 점이 이동한 게 아니라 곡선 전체가 이동했죠. 곡선이 이동한 겁니다. 참고로 여기에서 얘기하는 가격 외의 요인으로 뭐가 있냐면요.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가 소득, 두 번째가 선호도, 세 번째가 대체재, 보완재의 가격, 그리고 네 번째가 인구수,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미래 가격 예상, 뭐 이런 것들을 예시로 들 수 있겠네요. 자, 이거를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한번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가는 아이스바 가격 이외의 다른 요인 때문에 나타난 변화이다 하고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이거는 가격 외 요인이 가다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한번 봅시다.
가! 가격 외 요인이라고요? 아니죠. 가격 요인이네요. 그러면은 일 번은 틀린 말. 자, 이 번 봅시다. 아이스바 보완제의 가격 하락은 가와 같은 변동을 일으킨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게, 어? 가는 가격 요인이네? 어? 가는 가격 요인. 와, 정답하고 이 번 체크하기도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 잘 보면 아이스바 보완제 가격이잖아요. 보완제, 이게 중요해요. 보완제 가격은 가격 외 요인이에요. 여기 있네요. 자, 그러면은 가는 가격 외 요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이 번 문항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가는 가격 외 요인? 아니잖아. 자, 이 번도 틀린 문항입니다. 삼 번 볼까요? 나는 아이스바 가격이 상승하여 일어난 변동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아이스바 가격, 가격 요인이란 거잖아요. 나가 가격 요인이었나요? 아니잖아. 나는 가격 외 요인이잖아. 이것도 틀린 말입니다. 자, 사 번 봅시다. 가와 나 중에서 수요가 변동한 것은 나뿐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보자고요. 가는 수요량이 증가한 거죠. 근데 나는 수요가 증가한 겁니다. 어? 그럼 맞네요. 나가 수요 증가한 거니까 수요 변동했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인 겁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두면 돼요. 정답은 사 번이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가와 나 모두 같은 가격 수준에서 아이스바의 수요량이 증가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같은 가격 수준에서 증가했다는 것은 가격 외 요인이라는 것을 의미한 거잖아요. 가격과 상관없으니까. 근데 가는 가격 요인인데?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X입니다. 오 번도 X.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상황이 에어컨의 수요에 미칠 영향은? 이상고온 현상이 계속되면서 더위로 건강 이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거리에는 길을 다니는 사람마저 감소하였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이상고온 현상이 일어나고 있대요. 한마디로 덥다 춥다? 덥다. 더우면 에어컨을 많이 쓴다 적게 쓴다? 많이 쓴다. 그렇다면 에어컨의 수요가 당연히 증가하겠죠. 자, 근데 우리가 문항 보니까 에어컨의 수요 증가라는 문항이 없죠. 그때 우리가 이제 수요 곡선을 봐야 됩니다. 자, 수요가 증가하면 수요 곡선은 어느 쪽으로 이동해요? 거의 공식처럼 외워놨죠. 우리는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어? 그러면 문제가 바로 풀리겠다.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니까 정답은 바로 삼 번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답은 바로 삼 번입니다. 알겠죠? 자, 바로 삼 번 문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짝지은 A와 B 재화의 성격에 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하고 나와 있죠. A와 B를 우리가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자동차가 있고 휘발유가 있네요. 컴퓨터가 있고 소프트웨어가 있고 스마트폰이 있고 스마트폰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동차와 휘발유는 꼭 같이 있어야 되는 존재입니다. 물론 뭐 요즘에 전기차가 있긴 하지만, 자, 그리고 컴퓨터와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고요. 스마트폰과 스마트폰 케이스도 함께 해야 사이가 좋은 그런 거잖아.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함께 소비할 때 만족이 더 큰 재화, 다른 말로 보완재라 하는 겁니다. 보완재.
자, A와 B는 보완재의 관계입니다. 자, 그러면은 보완재의 관계에서 옳은 설명을 찾으면 되는 거죠. 자, 기역부터 봅시다. 기역. 서로 바꾸어 쓸 수 있는 재화이자. 이거는 보완재가 아니라 대체재입니다. 수업 들은 사람들은 알 거예요. 자, 니은. 함께 소비할 때 만족이 더 큰 재화이다. 이게 보완재에 대한 설명이 맞죠? 자, 그 다음에 디귿. A의 가격이 하락하면 B의 수요가 증가한다. 한번 봅시다. 스마트폰의 가격이 하락해요. 우와, 완전 좋아. 아이폰 사야지 하고 아이폰 샀어. 근데 사람들이 어? 아이폰 샀으니까 케이스도 씌워야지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폰의 가격이 하락하면 아이폰을 구매한 다음에 케이스도 사야 되니까 B의 수요가 증가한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정답은 바로 삼 번이에요. 자, 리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소득이 증가하면 A와 B의 수요는 감소한다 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단순하게 버는 돈이 많아지니까 A와 B를 더 많이 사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X입니다. X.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사 번 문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사 번입니다. 어떤 재화 시장에서 균형 가격이 상승하고 균형 거래량이 감소했다면 그 요인으로 볼 수 있는 것은? 하고 문제가 나와 있죠. 자, 균형 가격이 상승하고 균형 거래량이 감소했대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요, 수요와 공급 중에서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수요였어요? 공급이었어요? 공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공급이 증가하거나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에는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따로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요. 자, 그래프 이렇게 쫙 그립니다. Y축의 가격, X축의 거래량을 쓰고요. 수요 그래프 먼저 그립니다. 자, 내 주식처럼 떨어지죠. 수요는. 수요는 쭉 떨어지고요. 공급이 이렇게 쭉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수요, 공급인데요. 공급 곡선이 움직일 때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은 따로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은 공급 곡선을 왼쪽, 오른쪽으로 한번 이동을 시켜보자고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 여기가 C입니다. 자, A가 요렇게 된다 칠 때, 자, 그럼 A에서 B로 움직인다 쳐볼게요. 하나씩 해보면 되죠 뭐. A에서 B로 움직일 때 가격은 올라가죠. 그런데 A에서 B로 갈 때 거래량은 낮아집니다. 자, 가격이 상승하고 거래량이 낮아진다. 어, 벌써 정답을 찾았네. 그러면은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움직일 경우에 균형 가격이 상승하고 균형 거래량이 적어지는 겁니다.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움직이는 것은 공급의 증가인가요? 감소인가요? 그렇죠. 감소잖아. 감소.
그래서 공급의 감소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몇 번인가요? 바로 사 번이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요렇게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문제입니다. 우유 시장의 수요 공급 그래프에서 시장 균형을 이에서 이 다시로 이동시키는 요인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하고 나와 있죠. 자, 이가 여기고요. 이 다시가 여기입니다. 지금 보면은 우리가 우유잖아요. 우유. 우유 관련해서 다양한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먼저 그래프부터 봅시다. 어, 수요 곡선이 파란색이죠. 수요 곡선이 어느 쪽으로 움직였어요? 왼쪽으로 움직였죠. 그러면 이것은 수요 감소입니다. 수요 감소. 자, 그 다음에 공급 곡선이 또 왼쪽으로 움직였죠. 그러면 이거는 공급 감소예요, 증가예요? 그렇죠. 공급 감소입니다. 즉, 우리는 수요 감소 요인을 하나 찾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공급 감소 요인을 하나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이 동시에 감소해서 그래프가 왼쪽으로 한 번에 움직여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균형이 이에서 이 다시로 움직이게 된 거고요. 이해가 되나요? 자, 그러면은 수요 감소 요인, 공급 감소 요인 여기서 하나씩 찾으면 문제가 바로 끝이다. 그죠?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 자, 인구수가 감소한다. 인구가 줄어들면은 우유를 사 먹는 사람들이 줄어들겠죠? 아, 그러면 이것은 수요 감소다. 그쵸? 자, 나 젖소 가격 상승. 젖소 가격이 상승하면은 생산에 부담이 되겠죠? 그러니까 공급을 하려는 사람들이 감소할 겁니다. 어, 벌써 정답을 찾았네요. 정답은 기역, 니은 일 번 됩니다. 정답은 일 번이다. 생각보다 문제가 풀기가 쉬워요. 물론 어떻게 보기에 따라서는 문제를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 정말 단순하게 생각하면 문제가 풀기 쉬울 겁니다. 자, 지금 마저 볼까요? 우유 가공 기술 혁신. 우유 가공 기술의 혁신이 일어나면은 생산비가 절감되겠죠. 그러면은 공급이 증가할 겁니다. 그리고 리을, 우유를 이용한 다이어트가 유행하게 되면 우유를 사 먹는 사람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수요가 증가하겠죠. 자, 둘 다 이 상황에는 맞지 않은 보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일 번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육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육 번 문제는 이제 서술형 문제거든요. 한번 서술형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육 번 문제입니다. 그래프는 돼지고기 시장의 균형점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제시된 조건을 모두 적용하여 이러한 변화 이에서 이 다시가 나타날 수 있는 요인을 쓰시오 라고 나와 있죠. 자, 이에서 이 다시로 점이 이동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조건을 한번 봐봐요. 돼지고기 시장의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 중 한 가지만 이동하였다 돼 있죠. 상식적으로 이가 이 다시가 되려면은 파란색이 움직여야겠어요? 빨간색이 움직여야겠어요? 파란색이 움직여야죠. 파란색이 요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경우는 이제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했으니까 수요가 증가한 거예요? 감소한 거예요? 증가한 거죠. 수요 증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정리를 해보자고요. 어, 수요가 증가를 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 수요가 증가한 그 요인에 대해서 찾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 두 번째 조건 볼까요? 돼지고기를 대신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재화라고 나와 있죠. 어? 이거 세 글자로 우리가 줄일 수 있죠. 뭔가요? 그쵸. 대체재입니다. 대체재. 대체재의 가격 변화로 인해서 수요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돼지고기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대체재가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소고기가 있습니다. 그럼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소고기의 가격이 올라가야지 돼지고기를 많이 사 먹을까요? 내려가야지 돼지고기를 많이 사 먹을까요? 당연히 소고기 가격이 올라가야지, 아, 소고기 비싸, 돼지고기나 먹어야지, 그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물음표에 정확한 거는 이제 소고기 가격의 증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확인해 보자고요. 이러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요인을 조건을 맞춰서 쓰라는 거죠. 정답은 이겁니다. 소고기의 가격이 상승하였다. 이렇게 정답을 쓰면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여섯 가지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시장경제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 경제의 기본이 됩니다. 물론 대한민국도 엄밀히 따지자면 혼합경제 체제이긴 한데, 그래도 이런 시장경제 체제를 여러분이 잘 이해하고 있어야지 앞으로 사회를 살아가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생각보다 이 내용들이 의외로 삶에 많이 도움이 된다니까요. 저도 몰랐어요. 어, 청소년 때는 이런 게 도움이 될 줄 몰랐는데 어른이 되니까 와, 이게 도움이 되는구나 싶던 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 단원 내용을 잘 숙지하고 어, 경제적으로도 많이 발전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번 더. 야, 야. 사 단원 수업 듣느라 고생 정말 많았고요. 우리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